자, 십육 번. 이 다항식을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두 이차식 에이엑스와 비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모두 이엑스 플러스 육이었어. 자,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이 형태 자체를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. 지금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플러스 칠엑스 플러스 사를 자, 이차식 에이엑스로 나눈 상황이야. 그러면 삼 차 다항식을 이 차로 나누었으니 뭐 몫의 형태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야. 대략 이렇게 예측할 수 있겠지. 그랬더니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육이었고 똑같은 다항식을 또 이 차 다항식 비엑스로 나눈 거죠. 그럼 또 다른 몫의 형태가 발생을 하겠지. 자, x 플러스 베타에 마찬가지로 얘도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육이 되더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이 남아있는 이엑스 플러스 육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식을 정리하면 그 다항식들은 어땠을까? 에이엑스와 비엑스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식일 거야. 이렇게 예상할 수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자, 이엑스 플러스 육을 좌변으로 이항시킨 식을 좀 정리해 볼게요. 그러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다항식이 나와. 그럼 이것이 에이엑스와 비엑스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식일 거야. 자, 예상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분명히 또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겠네. 자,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시작해 볼게요. 음, 얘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또 인수로 가지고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얘가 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또 가지고 있게 됐네요. 자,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 어, 그래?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더라. 근데 지금 에이엑스와 비엑스가 이 차 다항식이었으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에이엑스와 비엑스의 형태를 추정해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에이엑스가 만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면, 그지? 비엑스는 어떤 형태일 거야? 엑스 마이너스 일 하나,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 가지고 있는 이 차 다항식이겠구나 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. 그럼 결국 뭘 원하는 거지? 그쵸. 에이포 플러스 비포. 그럼 얼마가 되겠니? 인 거지. 자, 그럼 에이사는 요 x의 자리에 사를 집어넣으면 얼마? 구가 되겠고 플러스 자, 비사는요. 사를 각자 집어넣었더니 얘가 삼이고 얘가 이가 되니까 육이 되겠네. 자, 그러면 그들을 더하니 답이 십오야. 이렇게 되겠죠?